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 생각 속의 집에서 펴냈습니다. 표지에 적힌 생텍쥐페리 잠언집이라는 부제가 눈에 띕니다. 생텍쥐페리는 수많은 작품을 통해 관계의 소중함을 말해왔습니다. 특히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담담하게 강조하며 좋은 만남이란 오랫동안 서로에게 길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를 읽다 보면 생텍쥐페리의 길들임의 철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만남도 속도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지만 과연 그 중에서 친밀한 관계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의 인간관계를 되돌아보게 하는 에세이 신간입니다.